야, 이수, 너 일로 와봐. 학생이 복장을 제대로 갖춰야지. 교칙은 교칙하고 있는 거야. 교복 자켓을 안 입고 외투를 입었잖아.
아니 선생님, 교복 자켓을 입고 외투를 입으면 얼마나 불편한데요. 선생님은 모르시죠?
야, 그래도 학생이 학생답게 교복을 단정히 입어야지, 안 그래?
아니 선생님, 그거는 학교 규칙이 잘못된 거라니까요. 제가 지금 너무 불편해서 자켓 없이 외투를 입었지만 만약에 제가 자켓을 입고 외투를 입었다면 불편해서 공부에 집중할 수 없었을 거예요. 게다가 저만 이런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저희는 교복 착용에 있어 이와 같은 많은 불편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학생들의 의견을 듣고자 전국의 교복을 착용하는 중고등학생 이백사십육 명을 대상으로 다양한 학교의 교복 관련 규정에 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먼저 학생들이 얼마나 교복 규정에 대해 이해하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 정확히 알고 있다는 학생은 이십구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며 대충은 알고 있다가 육십오 퍼센트, 잘 모른다가 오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매일 오랜 시간 착용하고 있는 교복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규정에 대해 정확히 인지하고 못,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규정이 적합한가에 관한 질문에서는 육십오 퍼센트, 즉 과반수를 넘는 학생들이 부적합하다며 불만을 나타내었습니다. 위의 질문에 부적합하다고 답한 학생들에게 교복 규정의 불편함 정도를 물었더니 불편하다고 답한 학생이 팔십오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그중 오십삼 퍼센트는 매우 불편하다고 답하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질문의 답변을 통해서 이러한 불편한 규정은 학교 중심으로 제정되었다는 문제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규정에 학생의 의견 반영 여부를 묻는 질문에서 십팔 점 칠 퍼센트의 학생만이 그렇다라고 응답하며 규정에 의해 통제받는 대상인 학생과의 의사소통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에 대해 팔십이 점 일 퍼센트의 학생들은 규정 개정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라고 답해 많은 학생들이 학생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는 의견에 규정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으며 개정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설문조사뿐만 아니라 직접 학생들을 인터뷰하여 구체적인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직접 학생들에게 인터뷰를 한 결과
교복 자켓만을 입고 생활하기에는 너무 추워서 사복 외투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교복 자켓 위에 사복 외투를 입으면 불편해서 생활을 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학교에서는 학교의 이미지를 위해 자켓을 꼭 필수로 착용하고 사복 외투를 착용하게 합니다.
여름철 교실에서 적절한 냉방 온도가 잘 조절되지 않, 않아 더운 교복 대신 생활복 또는 체육복을 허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에 따라 이, <clears throat> 교복만 허용하는 선생님도 있어서 힘들어하는 학생이 많아요.
매년 선도부 담당 선생님이 바뀔 때마다 교복에 대한 규정도 같이 변화하는 것 같아요.
어떤 선생님은 입어도 된다고 하고 어떤 선생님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교 <laughs> 선생님들이 제시하는 교복 착용 규칙이 달라서 어떤 규칙에 맞춰야 할지 헷갈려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학생들 개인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매우 다른데 단지 통일성만이라는 이유, 이유만으로 학생들이 교복을 춘추복, 하복, 동복에 맞춰서 시기에 입어야 하는 것이 정말 싫어요.
이와 같이 많은 학생들로부터 구체적인 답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학교생활 인권 규정은 이미 너희의 편의와 권리를 고려해 학생의 존엄과 가치를 보장하기 위해 제정된 학생 인권 조례에 따라 정해진 규정이야.
그렇지 않아요. 저희가 몇몇 중고등학교의 규정을 조사한 결과 셔츠는 하의속에 넣어서 착용해야 하고 동절기 점퍼나 코트를 추가로 착용할 수 있지만 교복 자켓 위에 입어야 하며 교실 안에서는 사복 외투를 착용할 수 없기도 합니다. 또 하복 셔츠 안에 티셔츠를 입어야 하고
마이크.
학생들의 개인의 차이를 고려하지 않은 학교의 교복 착용 체계를 반드시 따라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런 규정도 실생활에서 적용되는 규칙과 달라 학생들이 혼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생들에게 실용적이고 편안하며 정확한 학생생활 인권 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생 인권 조례조차도 복장에 대해서는 학교 규칙으로 제한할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어 한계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먼저 경기도 학생 인권 조례를 보시면 제십일 조 일 항 학생은 복장, 두발 등 용모에 있어서 자신의 개성을 실현할 권리를 갖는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제이 항을 보시면은 학교는 정당한 사유를 <clears throat> 사유를 가지고 규칙으로 충분히 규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울 <clears throat> 서울특별시 학생인권조례도 마찬가지로 제십이 조 일 항을 보시면 복장, 두발 등 용모에 있어서 자신의 개성을 실현할 권리를 갖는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와 하지만 마찬가지로 하지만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복장 <clears throat> 복장에 대해서는 학교 규칙으로 학교 규칙으로 제한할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학생 인권 조례는 <clears throat> 조 마찬가지로 제십이 조를 보시면 두발 복장, 두발의 길이, 모양, 색상 등 자신의 개성을 실현할 권리를 갖는다라고 명시되어 있지만 마찬가지로 학교의 규정으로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학생 인권 조례는 겉으로는 학생이 개성을 실현할 권리를 보장한 것 같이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학교가 이를 통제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살펴볼까요?
이천십육 년 올해 여름 연일 기록적인 폭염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름을 이겨내기 위하여 가벼운 옷차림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더위에 대처하기 힘든 통풍이 되지 않는 와이셔츠, 심지어 남학생들은 긴 바지를 입고 학교에 등하교했습니다. 그래서 몇몇 학교는 통풍에 유용한 티셔츠나 반바지 이런 생활복을 제작하였으나 이조차도 추가적으로 구매해야 하여 금전적인 부담이 생기고 실질적으로는 학생, 학생들이 등하교 시에는 입지 못하게 하여 실질적으로 문제점을 해결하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교복에 관한 규정이, 규정이 실질적으로 교복을 착용하는 학생들의 의견의 주체가 되어 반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여 저희는 교내 용의복장 관련 규정 개선을 위한 교복 규정 리폼 매뉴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매뉴얼은 교복을 실질적으로 착용하는 전국 청소년들의 의견을 담았는데요. 이 매뉴얼을 참고하여 규정을 개선해 주신다면 보다 편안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겨울철입니다. 겨울철에는 교복 자켓을 입지 않고 외투를 착용하는 것을 허용하거나 보온 기능을 강화한 교복 자켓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교복 자켓은 방한 효과가 높지 않아서 단독 착용하여 겨울을 나기에는 너무나도 춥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외투를 착용하게 해주지만 교복 자켓 위에 착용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복 자켓 위에 외투를 착용하게 되면 몸이 너무 무거워져서 학교 생활을 하는 데에 많은 불편함을 겪습니다. 따라서 교복 자켓을 제외한 교복 자켓 위, <laughs> 교복 위에 외투를 착용한다면 편하고 따뜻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은 자켓 내 탈부착이 가능한 얇은 안감을 더하거나 자켓의 재질을 보온 효과가 높은 것으로 제작한다면 외투 착용 없이도 추위를 견딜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름철입니다. 여름철에는 반바지 교복을 제작하거나 착용하고 등교하는 것을 허용하는 것입니다. 매년 여름 최고 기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침부터 긴 바지를 입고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교복이 땀에 젖을 일수입니다. 따라서 반바지 교복 및 반바지 생활복, 생활복을 제작해 착용할 수 있도록 한다면 훨씬 산뜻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간절기에는 계절별 교복의 혼용을 허용하는 것입니다. 보통의 학교는 동복, 춘추복, 하복 세 가지 계절에 따른 교복이 있는데 학교 내 규정에 의해 계절에 맞는 교복을 착용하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물론 혼용 기간은 존재하지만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학생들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다르기 때문에 학교에서 정해준 시기에 맞는 교복을 입는 것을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학교에서 정해준 시기가 아닌 학생들이 느끼는 체감 온도에 따라 교복을 착용할 수 있도록 한다면 통일성을 강조한 교복이 아닌 필요에 따라 입을 수 있는 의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홉 시에 등교하여 짧게는 십오 시, 자율학습 시간까지 더해진다면 이십이 시까지 하루에 반나절이 넘는 시간 동안 학생들은 교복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 교복이 학생들의 실질적인 요구를 반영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단지 교복이 학교만의 통일성, 학생들을 규제하기 위한 수단이 아닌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 속 의복이 될 수 있도록 학생들의 의견을 담은 의복이 되기를 희망하는 바입니다. 학생의, 학생을 위한, 학생에 의한 교복 규정이 개정될 수 있도록 힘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학생들의 의견을 담아 학교 교복 관련 규정 개선을 위해 제작한 교복 규정 리폼 매뉴얼을 안양시내 학교에 배포하여 학생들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고 교사들은 학생들의 불편함을 깨닫고 교복 관련 규정을 개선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학교의 사람들도 이 문제를 깨닫고 학생 인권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매뉴얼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홍보를 통해 많은 청소년들을 비롯하여 다양한 연령대와 계층의 사람들이 청소년 교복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더 나아가 청소년 인권에 대한 관심을 촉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젠 학생의, 학생을 위한, 학생을 위한 교복 규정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또 질의응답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가운데 있는 학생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이 그 리폼 리폼 그 규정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 의견 수렴이라든지 설문조사라든지 어 뭐 선생님한테 또 물어본다라든지 이런 절차는 밟아보셨습니까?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한 것 같이 각 학교에 공문을 보내서 교사들과 학생들이 매뉴얼을 볼 수 있도록 하였고요. 어, 또 그런 조치를 취한 것은 저희가 속해 있는 학교의 개수는 매우 적기 때문에 더 많은 학교를 위해 한 조치고요. 저희가 속한 학교에서는 저희가 직접 선생님을 찾아가서 이 매뉴얼을 소개하고 선생님들이 규정의 문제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바뀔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그, 그 많이 공감을 하셨습니까? 선생님들도?
네, 선생님들도 선생님들은 이제 학생들과 밀착해서 생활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불편함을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털어놓은 적이 많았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한번 이걸 짚어드리니까 선생님께서 어, 문제를 이제 정확히 깨달으시고 이제 규정의 변화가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겠다고 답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 우리 저 선생님 역한 네, 네. 그 저 학교에서는 왜 그 저기 이렇게 의복의 통일성을 그 강조하고 있던 것 같 있나요? 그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셨나요?
아무래도 학교는 저희 학교 어, 한 학년 학생 수만 해도 오백 명이 넘는 숫자라서 그 학생을 모두 통일시킨다는 그런 개념을 통해 하나의 학교가 만들어진다 뭐 이런 개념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잘 이해 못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다음에 그 우리 저기 예, 예, 그 이수 학생 옆에 예, 그 명찰이 없어서 그 이 대안 그러니까 대안 정책을 그 찾아보는 데 있어서 교복을 아예 안 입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 조사를 안 해봤나요? 예를 들어 해외 미국 대학 같은 경우 교복들 잘 안 입고 저만 해도 교복을 저 입었다가 안 입었던 세대인데 예, 교복 안 입는 건 뭐 검토를 안 했는지, 그리고 만약에 안 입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나 이것도 좀 검토를 해봤는지 궁금합니다.
교복을 아예 안 입는 거요? 교복을 저희는 지금 교복에 대해 현재는 그냥 다 모든 거의 모든 학교들이 교복을 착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 교복에 대해 문제점을 찾아본 거라 그 부분에는 조금 이 주제에 대해서는 조금 어려운 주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문제 해결을 하려면 어, 음, 인권 규정 자체를 각 교육청의 인권 규정 자체를 고쳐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각 학교에서 구성원들이 공동체 그 구성원 학생들 의견도 잘 듣고 해서 각 학교 교장 선생님이나 선생님들이랑 같이 의논해서 각 학교별로 이 문제를 고쳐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제 저희가 짚어본 것은 일단 일 차적으로 학교 규정이 잘못되었는데 아, 네.
아, 죄송해요. 이수 학생은 대답 아까 했으니까 유빈 학생이 대답할까요?
네.
저희가 그 교복 문제를 찾았어요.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일 차적으로는 학교의 그 규정이 좀 뭐라 해야 되지? 학생의 의견이 반영됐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인권 조례를 한번 찾아봤어요. 이게 관련이 돼 있으니까 찾아보자고. 근데 인권 조례도 그렇게 명확하게 막 기준이 돼 있거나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인권 근데 인권 조례는 그냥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학교에서 원하는 이유가 있으면은 자기가 그 뭐라지? 문제를 제시하면은 그걸 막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제, 뭐 제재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제재를 학교에서 좀 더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삼십 초. 그 선생님들이 별로 이렇게 공, 동의 안 하고 그러시고 그럴 때 그러면 어떻게 설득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좀 명확히 안 드러난 것 같은데, 예, 그 부분은 어떻게 설득을 할 건지. 예, 예. 그 저기 지금 예, 저 정현. 예.
선생님들을 설득 어떻게 설득하시냐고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선생님들이 어렸을 때 다 교복을 입으셨잖아요. 물론 앞에 계신 분과 같이 안 계.
네, 선생님들도 교복을 입으셨으니까 아마 아실 거다, 뭐 이런 내용일 것 같습니다. 네.
Okay. Welcome to my zone.